네, 취소됐습니다. <laughs> 처음부터 또 취소구나. 오늘도 험난한 수중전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신사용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 8시 55분 압구정역 3번 출구에 나왔는데요. 오늘 수중전입니다. 진짜 간만에 수중전을 하는 것 같은데요. 근데 하필 토요일날 수중전이라 참 애매하긴 하죠. 일단은 기사 많은 지역에서는 업단가가 안 나올 것 같고, 조금 이제 외곽 쪽으로 가면은 그래도 좀 업단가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과연 오늘 수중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무척 설레이고 긴장됩니다. 그러면 이따가 첫 콜 잡고 영상 다시 키겠습니다. 오늘도 파이팅! 네, 현재 시간 9시 17분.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여기 신사동 가로수길 쪽에서요. 중구 산림동? 네, 거기 맞춤 콜을 받았습니다. 쪽 가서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. 네, 취소됐습니다. <laughs> 처음부터 또 취소구나. 오늘도 험난한 수중전 <laughs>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9시 34분. 여기 을지병원 사거리 쪽에서 콜을 잡았습니다. 아까 취소당하고 첫 번째 콜입니다. 압구정 로데오 가는 프리미엄 콜을 잡았습니다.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9시 50분. 네, 첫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.
차량이 벤틀리 벤테이가. 네, 조금 많이 고급차죠. 네, 강남에서 프리콜은 좀 이런 차들이 많아요. 그래서 조금 위험 부담이 많이 크죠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청담동 시네시티 뒤편의 먹자 쪽이고요. 이제 CGV 시네시티 쪽으로 나가면서 콜을 보겠습니다. 여기 딱히 콜을 이동할 필요는 없으니까 여기서 콜을 한번 또 받아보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9시 56분. 여기 압구정 로데오 안쪽에서 두 번째 콜 받았습니다. 맞춤 콜이고요. 개포동 갑니다. 네, 그쪽 도착해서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10시 25분. 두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. 여기 근처에는 바로 구룡역이라는 지하철이 바로 옆에라서 일단은 제 생각은 바로 타고 압구정 로데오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어차피 이쪽에는 콜이 잘 안 뜨기 때문에 수인분당선 압구정 로데역으로 바로 지하철을 타고 가겠습니다. 그쪽에서 다시 콜 잡고 영상 켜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11시 45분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여기 학동사거리에서 콜 대기하다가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여기 학동사거리 근처에서 화성시 반송동 잡았습니다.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을 다시 켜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12시 36분 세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. 압구정 쪽에 경유하고 와서 경유비가 좀 붙었습니다. 여기는 반송동인데요. 반송동도 저 밑에 쪽이라서 반송고등학교 근처네요. 남광장이나 북광장까지 걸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문제는 비가 아니라 여기는 눈이 오고 있습니다. 그래도 4월 중순 다 돼가는데 눈이 지금 여기 엄청 많이 오네요. 일단은 확실히 눈이나 비가 오면은 운전하는데 조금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조금 피곤하죠. 여기 눈이 진짜 눈발이 계속 더 굵어진 것 같아요. 내려올 때보다. 거의 이 정도면 약간 함박눈 <laughs> 수준인데 정말 날씨가 요즘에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제가 남광장이나 북광장까지 걸어가면서 콜 한번 또 잡아 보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1시 59분 여기 북광장에서 의양 내손동 콜 잡았습니다. 네, 그 내손동 가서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2시 41분 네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. 여기는 내손동이고요. 주변에 아파트밖에 없어서 일단은 조금 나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여기 앞에 조금 먹자가 있긴 한데 토요일날 어디서 뜰지 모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새벽 시간대는 기본적인 그 지역 가면은 먹자 쪽으로 가는 게 그나마 콜이 좀 더 나오긴 하죠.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비도 안 오고 눈도 안 오고 딱 운행 딱 시작하니까 비랑 눈이랑 아무것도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다행히 여기서 킥보드나 공유 자전거를 타고 이동할 수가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거기 반송동에서 콜이 아예 안 뜬 건 아닌데 다 저기 동네 콜 아니면 오산 가는 콜 이런 곳밖에 안 떠서 그래도 조금 다른 지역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콜 대기하는 시간이 조금 길어졌습니다. 일단은 지금 번개 쪽에서 계속 몇 개가 뜨긴 하는데, 그러면은 지금 근데 거리가 좀 있어서 일단은 거리가 있어도 가야죠 뭐. 그쪽으로 가서 한번 또 다음 콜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4시 44분, 여긴 평촌역 근처 먹자에서 지금 다섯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여기서 평택 동삭동 갑니다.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 켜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7시 45분. 여기는 지금 신사역이고요. 오늘은 수중전인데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는 날입니다. 네, 아쉬움이 왜 많이 남냐면 외곽으로 나갈 시간에 강남에 있었고 강남에 들어올 시간에 외곽을 나가버렸습니다. <laughs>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평촌에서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먹고 있을 때 로지로 강일동 가는 거 50K를 찍어줬는데 포인트가 없어서 못 잡았어요. 포인트 체크를 제대로 안 해갖고 포인트가 없어서 못 잡았습니다. 그 두 가지가 제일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그건 어차피 제가 체크를 제대로 못한 거니까 할 수 없죠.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비 오는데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그래도 오늘은 좀 비가 와서 뭐 콜이 바로바로 빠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, 외곽은. 근데 강남에서는 뜨는 족족히 빠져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요. 그래도 어쩌겠습니까, 뭐 상황이 콜이 너무 안 뜨니까, 예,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.
혹시 여기 평안도 해장국집이 어딘지 아세요?
평화도 해장국이요?
걸어서 2분 거리라고 나오는데.
평화도요?
평안도요.
평안도. 이 가자마자 첫 번째 골목에서 이렇게 이쪽이에요.
그럼 여기서 쭉 가면 돼요?
예, 이 가다가 오른쪽으로 빠지는 골목 첫 번째 골목으로 안으로 쭉 가면은 그 있어요.
네. 감사합니다.
예. 어디까지 얘기했지? 비도 오긴 하지만은 그래도 콜이 안 뜨니까 바로바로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, 근데 저도 그때 아씨 멘트 까먹었네. 아무튼 오늘 수중전이었는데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그러면 내일 일요일날 저녁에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다들 안녕.